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라푸그라티닙은 에프디에이로부터 긍정적인 입장을 확인했다라고 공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기대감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자, 아스코에서 리라푸그라티닙 초록을 공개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스코 일정에서 기대감이 일부 반영될 수 있습니다. 자, 십이월에 나올 것으로 예측됐던 십이월 권장 데이터의 부재 때문에 간암 치료제 재료가 일월에 나온다고 확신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엔디에이 신청은 간암 치료제 육 개월 데이터 소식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plan B로 가야겠죠. 간암 치료제 재료를 기다리되 확실하게 반영될 수 있는 일정에 따라서 대응의 결을 정해야 한다는 거죠. 리라푸그라티닙의 아스코 초록 공개는 날짜가 정해져 있, 있지 않습니까? 자, 일단 이십육 년 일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가 됩니다. 아스코, 아스코가요. 자, 일월 팔일이라고 하면 이제 거래일로만 팔 일 정도 남았거든요. 팔 거래일. 이 팔 거래일간 쓰여지는 차트와 동반되는 거래에서 기대감이 실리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리보세라닙 플러스 캄렐리주맙의 간암 치료제 임상 데이터는 확실한데 현재 항서의 씨엠씨 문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순조로운지 차질이 생긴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약효가 좋다고 하더라도 안심하고 무대응으로 있기보다는 기대감 하나 반영될 때마다 분할로 쪼개서 대응하는 게 리스크 최소화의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기대감들이 반영될 때마다 뭐 만약에 이렇게 박스권 상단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 라고 하면 그 위에서 다시 박스권이 형성이 될 거거든요. 다시 형성될 박스권에서 저점에는 분할 매수, 고점에는 분할 매도, 요걸 반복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여기서 놓쳤다면 지금 그래야 하고, 여기서도 놓쳤다면 여기서는 해야겠죠. 자, 그리고 만에 하나, 만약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엔디에이에서 또다시 클래스 투가 나온다면 보통은 세 번 좌절되면 사측에서 포기하거나 재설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좀 긴 시간을 잡아먹을 수도 있겠죠. 뭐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은 포기하진 않겠지만 재설계로 좀 시간이 좀 소모될 수가 있습니다. 항서제약도 절대 포기하진 않을 것인 게, 얘네 씨엠씨 문제는 병용 이 간암 치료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서 측에서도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결하고 보완하려 할 텐데 시간은 결국 delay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반영될 수 있는 기대감 일정들이 있다면 야무지게 이용하는 게, 활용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리라푸그라티닙을 좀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지금 애매하게 상승하거나 애매하게 하락할 길이 없습니다. 급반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그게 내년 초에 결정이 되고요. 씨엠씨 문제가 잘 풀렸다면 수익이 커질 수가 있겠지만 잘 안 풀렸다면 여태까지의 기회비용과 실제 시세 차이까지 마이너스 폭이 너무 깊어지게 됩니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 만약 간암 치료제가 delay가 된다면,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엘엠알 파트너스의 투자까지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임상개발 및 글로벌 상업화에만 사용 가능하도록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하는 일이 아니라면 에이치엘비가 단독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단순 에이치엘비 지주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 엔디에이 성공이 가치의 거의 전부입니다. 자, 그래서 간암 하나만 믿고, 간암 치료제 하나만 믿고 무대응으로 일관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뭐 아니면 도의 기대를 걸고 가만히 있는 건 도박을 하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를 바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도박입니다. 도박. 홀짝 맞추는 거랑 똑같죠. 물론 엘엠알 파트너스도 엔디에이 실패 시 자동 풋옵션 조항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얘네도 나름대로 뭐 하이 리스크 투자를 진행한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긴 한데, 그래서 이제 승인을 거의 확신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긴 한데, 얘네는 사채 만기 기간이 길고 투자 기업으로 자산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많습니다. delay 돼도 결국 승인만 난다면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은 동일하다는 거죠. 더군다나 얘는 풋옵션이 삼 년 뒤입니다. 삼 년. 삼 년 뒤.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애초에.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장기적으로 볼 생각이 없잖아요. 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좀 대응을 하셔야겠다라고 하면은 일월 초에 예정되어 있는 아스코에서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면 일부러도 대응하시는 걸 권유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일정이 있기 직전에 이제 박스권 하단 또는 이평선들, 이평선이 수렴된 자리라든가 뭐 이런 데서 지지가 확인이 되면 분할매수 저점으로도 판단할 수 있겠죠. 물론 당시의 근거들을 더 확인해봐야, 지표들을 확인해봐야 유효하겠지만, 이 자리가 단기적으로 악재도 호재도 없을 때 기대감과 실망감이 공존할 때 이때 저점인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래서 스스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에이치엘비에서 큰 수익보다는 손실 최소화에 중점을 둔 투자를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시면 이제 대응할 때 참고할 부분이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하락하는 게 자, 삼성전자 때문이기도 합니다. 뭔 뜬금없는 소리냐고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고가를 뚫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배당 기준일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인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배당 사 분기 배당을 받고 싶다면 오늘까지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신고가를 뚫은 삼성전자의 배당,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죠. 자금이 이탈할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연말에 돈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양도세 회피 목적 물량도 일부 있을 수 있고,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추세와 전망도 밝기 때문에 자금이 일부 이탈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다. 외부 요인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삼성전자 배당과 양도세 회피 물량, 요거는 연초되면 다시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뭐 타종목도 마찬가지로 급등이나 급락한 게 아니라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를 다시 보자면, 자, 지금 주목해야 될 건 여기보다 여기입니다. 요때 어떤 흐름을 가져왔는지. 지금 동일한 세력인데 세력이 이탈한 흔적이 없는데 매물 소화까지 해놓고 하락 받아주면서 밑에서 받아주면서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고, 기대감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머지않은 시점입니다. 일월 팔일이니까. 이게 기대감의 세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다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흐름과 비슷하게 갈 거거든요. 왜냐면 차트를 드리블 해온 흔적이 같, 같으니까. 하단 지지해주고 바로 올려서 상단 매물 소화해주고 횡보시키다가 하락 또 한번 받아주고 거래 실어서 거래와 재료 뉴스 동반돼서 쏘아 올렸죠. 그렇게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습니다. 같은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하단 지지해주고 있고 매물대 바로 박스권 상단 터치해서 소화해준 다음에 지지, 횡보하다가 지지. 여기서 더 내려오더라도 박스권 하단에 지지받으면 지지받고 거래가 동반되어 있다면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좀 폭이 크긴 한데, 자, 재료의 두께, 기대감의 질은 어떤 뉴스건 세력이 만들면 그냥 그만큼 반영이 되는 겁니다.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에는 암종 불문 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재료의 두께를 두꺼워 보이게 만들 수 있죠. 저는 일월에 기대감이 꽤 크게 반영된다고 봅니다. 일단 리라푸그라티닙은 일정이 확정이고 권장 데이터 육 개월은 이미 지났죠. 십이월 초였으니까. 근데 이걸 거꾸로 생각하면 사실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언제든지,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열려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엔디에이 신청도 연초에 한다고 언급은 해뒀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제는 요거들이 다 연초에 몰려있기 때문에 기대감의 세기가 꽤 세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물론 리스크가 높기도 합니다. 예정되었던 재료 일정이 또 한 번 깜깜무소식이라면 실망감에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거든요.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도 핵심 뉴스가 아니라면 들어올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개인들이 따라 매수해야 단기적으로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늘어야 주가를 올려주는 건데, 어떤 소식도 없다면 기대감을 반영시킨다 한들 개인들이 탑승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아스코 일정 전후로 추세를 봐야 윤곽이 좀 잡히겠지만요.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한 흔적들이 나타날 시기가 머지않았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일정에 따라서 하루하루 주가 추이를 보고 흔적이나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어떤 해석을 했는지, 그 해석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시고 대응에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인 여부와 관계없이 기대감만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승인이 난다 하더라도 시세 차익의 exit 물량이 많을 겁니다. 알다시피 지금 에이치엘비에 투자하신 거의 모든 대부분의 투자자가 간암 치료제 때문이죠. 간암 치료제 기대감 때문에. 간암 치료제 이슈가 종결이 나게 된다면 요 물량들 다 빠져나가고 싶어 할 겁니다. 근데 그 상황에 수익을 줬다? 다 빠져나가겠죠. 다 빠져나가면 주가는 하락하게 되겠고. 승인 나면 오를 텐데 누가 파냐? 여러분들 집값 오른다고 아무도 안 팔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팔지. 그리고 이게 승인 나기 전부터 기대감이 크게 반영이 된다면 요거는 기대감 소멸로 이어집니다. 기대감은 승인이 나기 전까지만 존재하는 소모품 성질을 띠기 때문이고, 승인이 난, 난다라고 하면 단기간 동안 폭발적으로 상승해서 미리 다 선반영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승인 나면 잠시간은 오르죠. 근데 이게 한 번에 빠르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오를 것까지 땡겨 먹기 때문에 이후에는 가격 조정과 긴 기간 조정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렇게 기업 매출에 따른 적정 시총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에이치엘비는 기본적으로 재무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승인으로 시판이 허가가 나게 된다면 실적 시즌이나 아니면 기술 이전 등의 소식이 있을 때, 그럴 때마다 반짝 주가에 반영이 될 겁니다. 그 외에는 기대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재미없는 시간들, 이것의 연속이고요. 자, 물론 리라푸그라티, 그라티닙이나 베리스모의 카티 치료제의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할 수 있으나 간암 치료제에 비해 재료가 다소 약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투자자들의 물갈이가 좀 되어야겠죠. 요건 다 간암 치료제 때문에 투자한 사람들이니까. 자, 아무튼 기대감만 이용하라고 강조를 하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점을 말씀드릴 텐데 전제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입니다. 리스크를 스스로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분할 매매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머리 꼭대기에서는 팔 수 없어도 어깨 부근에서는 팔 수 있도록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상황 전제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과 우려감이 공존하는 상태에서 저항과 지지가 명확한 자리에서의 매수 매도 반복을 통해서 짧은 구간 내에서 어, 반복을 통해 수익 극대화 또는 손실 최소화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이 무조건 정답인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추후에 맞아 떨어졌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가 신뢰도가 있다는 증명이 될 테니 그때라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기재를 해뒀고요. 자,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자, 이런 창이 하나 뜹니다. 자, 원하시는 혜택을 눌러주시고요. 뭐 중복 체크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회신 받으실 연락처 기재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